자, 먼저 단식이라는 그 이제 최후의 저항 수단이 동원될 수밖에 없고 또 거기에 제1야당 대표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참 안타까움 먼저 이야기 드리고요.
가능성이 있는지. 네. 네.
그 범죄 피의자로 보느냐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지금 범죄 피의자죠. 그래서 보는 게 아니라 이 법 단계에서 그렇다라는 말씀 드리고 그다음 명분.
네.
그런데 명분이 뭐죠? 뭐가 명분이죠? 뭘 줘야 되죠? 명분이라고 들어가지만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여러 가지가 있을 거라고요.
네.
다만 딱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요.
네네. 음.
서로 다르지만 옳은 것과의 타협은 화합입니다.
음.
그러나 삿된 것과의 타협은 야합입니다.
음. 음.
야합을 정치가 아닙니다. 그리고 너무 경직되지 말자.
음.
동의합니다.
네.
그러나 없는 그 명분으로 단식에 들어가고 그것을 정당화해주는 조치, 그게 과연 국민이 원하는 것일까요?
음.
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음. 네.
여야가 화합하고 대화하는 그것은요, 국민들을 잘 살게 하기 위한 경쟁에서 아, 나는 이게 이렇게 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닌 모양이다. 그거는 타협이 되죠.
알겠습니다. 지금 말씀은 어떤 명분을 얘기를 하는 것이냐, 야합하란 얘기냐, 뭐 이런 말씀이에요.